자, 이번에 볼 유즈맵 EUD 블랙홀 디펜스 베타 버전입니다. 이 맵은 크게 세 가지의 tech tree가 있는데 INT 쪽이 있고 그 다음에 근력, 그 다음에 turret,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저는 혼자서 플레이를 할 거기 때문에 초반에는 turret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turret은 max 5개 설치가 가능하고 가스 25입니다. turret 데미지 300, ghost 데미지 60. 이게 블랙홀 디펜스인데 여기 가운데서 모이고요. 이게 500마리가 쌓이면 플레이어 패배, 500마리 미만으로 개체수를 관리를 하면서 마지막 포스 33라운드까지 가면 플레이어 승리입니다. Wraith는 피가 150. 이게 근력은 STR 쪽은 비교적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약간 중후반대 포텐이 있을 것 같고 혼자서 플레이하기에는 이 STR 쪽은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맵은 마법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storm이랑 이 plague를 굉장히 잘 써야 합니다. 그러려면 이 마나 회복량이랑 이 INT를 필수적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STR 업그레이드를 찍을 수가 없단 말이죠. 여러 명이서 플레이를 할 때는 이렇게 나눠서 하면 되는데 혼자서 플레이를 하려면 이 INT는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turret으로 초반을 막아야 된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일단 turret을 5개 설치하고 가죠. 아, 이거 클릭이 안돼. 뮤탈 피 보여드리고 싶은데 뮤탈 피는 220입니다. 일단 turret으로 한 방이고요. 한 라운드당 한 200~300마리씩 나오는 것 같고, 스카웃은 shield가 100%로 유지가 되는 유닛입니다. P200. 유닛의 shield는 100%로 유지가 되고 피가 낮은 유닛은 절대방어 유닛이라고 해서 타격 횟수로만 피가 다는 유닛입니다. 자, 일단은 turret 5개 다 전부 설치를 했고요. turret 공업은 가스8, 공업은 다 가스8입니다. storm이 또 데미지가 INT에 영향을 받고 INT 쪽에 또 스킬 능력 추가, 그 다음에 스킬 강화가 있기 때문에 INT가 그냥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turret 공업을 5업까지 찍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3라운드인데 아마 5라운드 때 뮤탈이 피가 높은 뮤탈이 나오는데 그걸 한 방에 잡으려면 5업이 필요합니다. 배수는 44, Wraith 피가 330으로 올라갔고요. 요거는 블랙홀 근원, 요거는 pylon. 맵은 여기 위아래가 딱 맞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이게 리마스터 되면서 키 크기가 넓어진 사이즈거든요. 아마 옛날 그 리마스터 전 크기, 디스플레이 크기로 맵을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turret 공업은 5업까지 찍어서 데미지는 520이고요.
아마 4업이면 뮤탈이 한 방에 안 터질 겁니다. 480, 피가 480, 5업을 찍어야지 딱 한 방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저는 int를 일단 3개 찍도록 하겠습니다. int 8번의 번개 공격을 하고요. 이게 기본 데미지가 9더라고요. 9이고 하나 찍을 때마다 데미지 3이 올라가니까 지금 3개 찍었으면 틱당 18 곱하기 8로 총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총 데미지 계산. 그 다음에 능력 추가 및 변경을 해주시고, 일단 뮤탈이 나왔는데 이게 레이스, 뮤탈, 스카웃, 가디언 4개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스킬 강화를 하면 이 소환되는 개체수가 늘어나는 거고요. 스킬 능력 추가, 변경을 하면 아마 패시가 변경이 될 텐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뮤탈 아니면 가디언이 좋습니다. 가디언이 데미지가 높아서. 쉴드 100, 피는 350. 이게 뮤탈이 그리고 3쿠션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괜찮거든요. 데미지 130에 개수는 14입니다. 자, 여기서 스킬 강화를 하나 찍고 터렛 공업을 2개 더 찍고, 그리고 이게 특정 라운드 때 유닛이 엄청 나오는 그런 구간이 있는데요. 그때 스톰을 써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절대방어 유닛한테는 이 plague도 써줘야 되고요. plague 연구를 해야 됩니다. 가스 100 모아서. 그러니까 이 맵은 마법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일단 scourge P100에 shield 1이고 이게 아마 엄청 쌓일 겁니다. 그래서 좀 쌓였을 때 이렇게 스톰 한 방 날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스킬 강화 2개 찍어주시고 마나 회복량 하나, 마나 회복량 하나 더. 이게 가스 오르는 게 어떤 메커니즘으로 올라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타이밍 때 모이는 가스가 양이 좀 다르더라고요. 약간 무언가의 랜덤성이 있거나 아니면 스플래시 공격을 카운트를 못하거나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스킬 강화는 4개 해서 뮤탈이 지금 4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절대방어 유닛인데 피가 30이고요. 방어력은 255입니다. 이게 방어력보다 높은 딜이어도 지금 피가 안 깎이죠. 이 깡통 뭐라고 해야 되지? vulture도 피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plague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가줘야 됩니다. 저글링은 피가 500.
자, 여기서 스킬 강화를 찍죠. 지금 그리고 turret은 5업에서 7업을 가졌었는데 이거 다음에 아마 guardian일 거거든요. guardian을 한 방에 잡으려면 7업이 필요합니다. shield 550에 방어력 10에 P20이라서 guardian을 한 방을 녹이기 위해 7업을 찍어줬고요. 그래서로 이 guardian 잡아주면 되겠죠. 뮤탈은 vulture를 때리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스킬 강화 하나 찍어주고, 이제 INT를 7까지 찍고 마나 회복량도 4개까지 찍어줄 겁니다. 이게 shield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guardian도 공업을 찍어놔야지 잘 잡습니다. 됐다. 자, 라인은 꽤 안정화가 됐고요. INT 7, 그 다음에 마나 회복량 4개가 찍었고, wraith는 피가 500으로 올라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킬 강화를 한 번 더 찍고 이제 돈을 모아서 plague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혼자서 플레이를 하려면 좀 build를 잘 짜야 됩니다. 아마 저처럼 플레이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일 거예요. 여러 명이서 플레이를 하면 아마 turret 도배를 해도 되고, 한 사람만 plague 가면 되니까 사실 여러 명이서 플레이를 하는 게 가장 쉽습니다. 자, 스킬 강화는 6개까지 찍었고, 뮤탈은 피가 770으로 올라갔습니다. 라운드는 12, 33라운드까지 있고, 중간 보스, 마지막 보스 이렇게 있습니다. 15대 나오고 30대 나오고. 근데 보스가 약간 그 무적 유닛을 계속 보낸단 말이죠, 블랙홀 쪽으로. 그러면서 이 라인에 개체수를 계속 쌓기 때문에 보스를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자, 스카웃은 shield가 150이 됐고, 일단 뮤탈은 한 방이 아닌데 스카웃은 한 방입니다. 그래서 이게 turret을 가지고 주는 게 무조건 좋아요.
자, 지금 50마리 남았고 14라운드 때 아마 Scourge 나온 것처럼 Overlord가 엄청 나올 텐데 그것도 storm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돈을 모아서 Overlord 잡고 Plague 연구를 해줄 거예요. 요 중간 보스를 넘기는 거가 엄청 좀 어려웠었는데 답은 이 Overlord 때 storm을 쓰는 거였습니다. 자, P100에 방어력 100 지금 써주고 마나 회복량을 2개 찍고 그 다음에 Plague 연구를 해서 이 Plague 공격을 준비를 합시다. 마나 250이 필요하고요. 15라운드 때 Vulture가 나오는데 Vulture가 나오면서 중간 보스도 나오거든요. 근데 중간 보스도 절대방어 유닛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storm을 아껴서 차라리 그 다음 라운드 때 Plague를 쓰는 build를 계속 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17라운드 때 아마 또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Overlord 때 빨리 쓰고 그 다음에 Plague 쓰고 storm 쓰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나 회복량 2개 더 찍어주고 mid보스, 자, 이렇게 무적 카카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Plague 날려주고, 아, Plague를 너무 늦게 썼다. 헐. 이거 17대 또 Scourge가 엄청 나오는데 마나 회복량을 좀 찍어야겠네요. 그러면 자, 이 Arbiter가 피가 만을 넘어서는 좀 탱커 유닛입니다. 자, 잡았고 여기서 int를 일단은 storm 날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int를 다 찍을게요. 이 Vulture를 잡아줘야 되는데 Arbiter를 때리는 게 아니라, 아, 근데 Arbiter를 먼저 때리게 되어 있나 보다. 자, 이제 mana도 모였고 이거 다음에 아마 storm 써야 되는 Scourge인데 shield가 35가 있어서 storm 업그레이드를 꽤 해놔야 됩니다. 지금 자, Vulture도 써주고 Scourge도 써줬고 스킬 강화는 8개까지 다 찍었고요. shield가 35가 있기 때문에 사실 12업 이상이어야지 피가 깎이거든요. int업도 굉장히 많이 찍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나 회복량 2개 찍고 turret 공업을 이제 11업까지 찍어줄 거예요. 다음에 아마 Guardian이 나올 텐데 Guardian이 11업을 찍으면 딱 한 방입니다. 근데 그 Guardian을 빨리 처리를 못하면 계속 쌓이기 때문에 Guardian을 처리를 해주기 위해서 turret을 11업까지 찍어줄 거예요.
100마리 정도 있고, 아, storm을 써도 되겠지? Storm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은 zergling 피는 1200, turret 공업은 11을 찍어서 784. 자, 이제는 마나 회복량이랑 int를 골고루 밸런스 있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int를 먼저 80, 90까지 찍고 나서 마나 회복량 몰빵을 하는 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와, 근데 엄청 쌓이네. Wraith P900. 아, 한 600 정도 깎이네요. 지금 22업. 그렇지. 기본 데미지 9가 있고 이게 아마 3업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25 곱하기 3에 8. 600이 딱 정확하네. 정확하네. 자, 뮤탈 피는 1400입니다. 한 번 더 써주고 22라운드 때 vulture가 또 나오거든요. 지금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라운드 정보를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22라운드 때 vulture라서 지금 20라운드이기 때문에 storm을 한 방 써도 괜찮을 것 같아서 썼습니다. 마나 회복량도 이제 좀 찍을게요. 자, 스카웃 shield 300에 데미지, 피는 770. Shield 300보다 높은 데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turret은 또 스카웃도 잘 잡겠죠. 이제 32업이기 때문에 뮤탈 데미지도 꽤 올라갔을 겁니다. 이거 스카웃 스테이지는 이 turret이 워낙 잘 잡기 때문에 꽤 여유가 있네요. Turret이랑 guardian은 이 turret이 워낙 여유롭게 잘 잡습니다. 실수만 안 하면 클리어 가능하다. 자, vulture 피는 70으로 올라가고 320마리가 나오네요. Plague 썼습니다. 여기서 storm을 쓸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평타로도 잡더라고요. 뮤탈이 3쿠션이다 보니까 잘 잡습니다.
자, 공업을 다 찍읍시다. 빨리. 현재 50업. 자, 22라운드 때 vulture가 나왔었고 26라운드 때 또 overlord가 나옵니다. 자, shield 650에 P100, 방어력 10. 요거를 잡아주기 위해서 터렛 공업을 11업까지 찍어준 거고, 이게 전에 다 잡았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이 터렛 공업 4개 찍을 거를 인트에 찍었다 하더라도 이 가디언 잡는 게 굉장히 빡셉니다. shield 650이 계속 고정되는 거기 때문에 뮤탈이 진짜 잘 안 때리면 못 잡거든요. 근데 이거 안 잡으면 또 계속 쌓이기 때문에 터렛 공업 11업은 필수입니다. 스카웃 shield 350에 P1200. 이것도 터렛이 잘 잡겠죠. 현재 61업입니다. 자, 꽤 여유로워졌고, 자, 이게 파이어뱃이 피가 또 만을 넘어서는 탱커 유닛이다 보니까 굉장히 빡셉니다. 80마리가 나왔고요. 시간도 엄청 짧게 주네. 자, P700에 방어력 100. Overlord도 지금 자, 73업입니다. 와, 이거 엄청 나오네. 자, 위에 타이머가 2분 정도 있으니까 꽤 여유롭거든요. 스톰 한 방을 더 써도 되겠다. 와, 깔끔하게 딱 됐네. 자, 80 찍었고 이제는 마나 회복량을 몰빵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29라운드를 대비를 해야 되는데 스톰 잘만 쓰면 될 것 같거든요. 이제는 마나 회복량에 몰빵해서 스톰을 연속으로 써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파이어뱃 또 나왔고 스톰 한방.
240에 8. 한 1000 정도 하네. 스톰도 이제 데미지가 꽤 많이 나갑니다. 하긴 이게 1업 찍으면 뮤탈은, 근데 뮤탈이 8개니까 사실 거의 100 증가를 하고 스톰은 24 증가를 하는 거라서 스톰 뮤탈 뒤로 올라가는 게 좋기는 하네. 근데 범위 공격이니까 또 스톰이 아무래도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아비터. 자, 이제 엄청 단단한 유닛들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29라운드 때 스톰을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한 방만 더 쓰고, 아, 애매하다. 이거 안 써야 될 것 같아요. 안 쓰고 다음에 쓰겠습니다. 자, 마나 회복량은 20까지 찍었고 int 80입니다. 140마리. 자, 80업. 자, 쉴드 100에, 자, 마지막 보스 나왔구나, 참. 지금 와씨. 자, 마지막 보스 블랙홀 근원. 이게 쉴드가 꽤 높습니다. 아, 이거 터렛으로는 또 이거 안 때려져? 와, 잠깐만. 지금 82업. 일단은 2분 30초 시간이 주어졌고, 무적 화카로를 3개씩 소환을 합니다. 이거 잡으면, 와, 오케이. 300가스. 요걸로 이제 마나 회복량을 다 찍어주고요. 아, 마나 이제 엄청 빠르게 오른다. 마지막 보스의 무덤. 이건 뭐야? 마지막 보스 잡으니까 300가스 주네요. 300가스. 마나 회복량은 현재 63입니다. 아, 17초. 17초 만에 회복이 되나? 아, 회복이 되네. 아, 엄청 단단해. 아마 얘네들도 피가 계속 증가를 하는 것 같아요.
참고로 plague 데미지는 안 올라갑니다. 계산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plague 데미지는 안 올라가더라고요. 아우, 파베 깔끔하게 터졌고. 자, 마나의 먹량 현재 69입니다. 이제 70. 스톰으로 한 3분의 2피 깎았네. 후반에는 약간 스톰 디펜스 같은 느낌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 방 더 날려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파이어뱃. 와, 300마리 넘게 나오네. 자, 마나의 먹량 74. 마나의 먹량은 75. 와, 이거 다 못 잡고 마지막 라운드 가겠는데? 이게 마지막 라운드가 scourge인데 이게 엄청 많이 나와요. 연속으로 스톰을 써야 됩니다. 와, 아들아들하다 이거. 와, 이거 실수만 안 하면 됩니다. 와, 클리어했다. 제가 제한 시간 안에 다 잡으면 됩니다. 그냥 이제. 자, 이제 터지기 시작하죠. 오! 아, 터뜨렸습니다. 자, int 96에 터렛 공업 11, 그 다음에 스킬 강화수 8, 터렛 8, 5, 마나 회복량 95, 라운드는 33입니다. 자, 블랙홀 디펜스 베타 클리어 하였습니다 라고 문구가 뜨면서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GG.